자, 이제 오늘은 배한호의 유튜브 실시간 라이브 방송인데요. 원래 예정 시간보다 한 30분 이상 당겨서 원래 8시 하기로 한 것을 조금 당겨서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라이브 방송 주제는 게시물에 알려드렸듯이 이제 산후풍인데요. 6월 달에만 이제 산후풍 관련된 환자분들이 이제 상당히 많이 이제 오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개별 상담으로 설명드렸던 부분들도 있지만 6월 달에 산후풍으로 저희 한의원에 내원하셨던 분들에게 공통적으로 이제 드리는 그런 또 내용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쇼스로도 만들어 드리니까 또 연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산후풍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연세 여성들한테 있는 질병이죠. 그래서 20살이 됐던 뭐 90세가 됐던 상관이 없이 출산을 하기 전에는 없었던 증상들이 출산 이후에 이제 생기는데, 주로 이제 관절 관련해서 특정하게 불편한 증상들이 있을 때를 산후풍이라고 그럽니다. 이런 산후풍과 우리가 일반적으로 겪게 되는 관절 통증의 양상이 조금 틀린데요. 일반적인 관절 통증의 양상은 어느 정도 치료를 하시게 되면 바로 좋아지신다거나 또 차도를 쉽게 보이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산후풍 같은 경우에는 크게 불편하지도 않으면서, 물론 뭐 크게 불편하신 분들도 당연히 있지만 비교를 하자면 뭔가 크게 불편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치료가 잘 되지 않고 오래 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20살 때 출산을 하고 산후풍이 왔는데 90세인 지금까지도 그때 그 부위가 아프다 이렇게 표현하시는 게 바로 이제 산후풍의 특징이 되는 건데요. 이제 산후풍 그러면 사실 산후풍에 가장 조심해야 될 단 한 가지를 꼽으라 그러면 말 그대로 산후풍이기 때문에 풍, 바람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산후풍 환자분들은 출산하시고 또는 산후풍에 안 걸리려면 바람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즘 대표적인 바람이 뭐가 있을까요? 특히 이제 7월, 8월이기 때문에 에어컨, 선풍기, 하다못해 자연풍, 자연바람에 의해서도 산후풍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산후풍 환자분들이 이 여름철에 조심하셔야 될 3대 풍, 에어컨, 선풍기, 자연풍. 어쨌든 공기의 기압차로 발생하는 모든 바람은 인위적이 됐던 자연적이 됐던 다 피하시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체력이 평상시에 좋고 기력이 좋은 분들은, 특히 뭐 태음인 이런 분들은 그래도 소양인 이런 분들은 덜하지만 특히 체력이 평상시에 조금 위약하셨던 분들은 특히나 바람 조심을 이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대중교통을 이용을 할 때 지하철이라든지 버스라든지 뭐 내가 원하지 않는 대중교통을 이용을 할 때 춥잖아요. 에어컨을 굉장히 세게 틀기 때문에. 그래서 출산하신 여성분들은 짧게 석 달에서 길면 1년 정도까지를 이 여름이라는 시기를 특히 보내기 위해서 꼭 조심하셔야 될 게 바람이기 때문에 한 가지를 챙기시고 한 가지를 조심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뭐냐면 얇은 옷, 짧은 옷을 조심하시고 준비하셔야 될 건 긴 옷, 얇은 옷을 추가적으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산후풍, 출산하시고 산후풍이 안 걸리기 위해서는 한 가지를 조심하시고 한 가지를 늘 챙기시면 좋은데, 조심하셔야 될 건 얇은 옷, 짧은 옷이고요. 준비를 해야 될 것 또한 추가적으로 얇은 옷, 뭐 겉옷 이런 것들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치마 입으시면 안 됩니다. 여름철에 특히 출산하신 여성분들은 치마보다는 바지, 위에도 반팔보다는 긴팔 이렇게 입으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내가 너무 답답하다 그러면 밑에는 바지를 입으시더라도 위에는 뭐 짧은 옷을 입더라도 혹시 그렇게 실내로 들어갔을 때 나오는 찬바람을 직접적으로 바람막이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조금 얇은 잠바라든지 얇은 외투 같은 거를 준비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산하시고 특히 3개월 이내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서 이제 4월, 5월 출산하셨던 분들, 4월, 5월 출산하셨던 분들이 지금 7, 8월 구간을 3개월 이내에 지나가기 때문에 요럴 때 에어컨 선풍기, 그리고 하다못해 자연풍, 특히 7, 8월에 이제 휴가 기간이 되게 되면 이제 계곡에 가서 뭐 계곡에 찬바람 시원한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죠? 그런데 아가씨 때 좋아했다고 출산해서 덥다고 가셔서 그 찬바람 맞게 되면 나중에 산후풍이 올 확률이 되게 크게 되고요. 그러면 그 치료가 잘 안 됩니다. 산후풍은 조심하실 필요가 있고요. 흔히 이제 산후풍 그러면 이제 바람에 의한 영향만 받을 수가 있는데, 이 산후풍이라고 하는 것은 이 한의학적으로 원인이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풍, 두 번째는 한, 세 번째는 습. 이 세 가지가 산후풍의 주요 원인입니다. 풍은 뭐냐면 앞에 설명드렸듯이 바람이고요. 한은 냉기입니다. 그 바람을 통해서 피부에 닿았을 때 차다고 느끼고 찬 기운이 뼛속까지 들어온다고 느끼는 그 한기로 인해서 뼛속까지 쑤시게 되는 그런 관절 통증이 평생에 걸쳐서 올 수가 있는 거죠. 세 번째는 뭐냐면 습입니다. 습. 그래서 풍, 한, 습 세 가지가 산후풍의 이제 원인이 되는 건데, 습은 뭐냐면 습기입니다. 후덥지근한 날씨에 습도가 높은데 이 습기가 내 몸에 침범하게 되면 또 몸이 무거워지죠.
그래서 산후풍 환자들이 산후풍 중에서도 풍, 한, 습 세 가지에 의해서 몸이 상할 때 바람에 의해서 몸이 상하게 되면 산후풍의 특징이 여기저기 아프다, 여기저기 시리다 이런 표현을 위주로 쓰게 되면 풍에 의해서 몸이 상하신 거고요. 한에 의해서 몸이 상했다 그러면 몸이 차다, 춥다, 뼛속까지 춥다 이런 표현을 쓰시게 됩니다. 습에 의해서 우리 몸이 상하게 되면 몸이 무겁다, 온몸이 무겁다, 피곤하다 이런 표현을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산후풍도 풍에 특별히 더 치중돼서 내가 타격을 받느냐, 한에 의해서 타격을 받느냐, 습에 의해서 타격을 받느냐, 또는 세 가지가 골고루 다 들어왔냐에 따라서 내가 느끼게 되는 몸의 양상에 어떤 증상의 변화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후풍은 바람뿐만 아니라 동반되는 습과 한, 후덥지근한 거랑 냉기에 의해서도 타격을 받기 때문에 산후풍 환자분들은 풍한 습을 조심하셔야 된다, 이런 설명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산후풍을 예방을 할 때 우리가 보통 이제 흔히 집에서 그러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이냐 그러면 뭐 이것저것 가릴 거 없이 제일 좋은 건 소고기, 쇠고기 미역국입니다. 쇠고기 미역국. 정말 뭐 완도 미역 좋잖아요. 그죠? 전국의 미역이 우리나라가 다 좋지만 완도 미역 특히 구해가지고 거기다가 뭐 설도, 양지 이렇게 넣어서 그냥 푹 끓이는 거죠. 치아 상태가 출산하고 나면 산모들이 치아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1시간 뭐 2시간 정도까지 미역국을 푹 끓여서 한 번에 끓일 때 곰국처럼 끓여가지고 조금씩 소분해서 냉장 보관하셨다가 전자레인지에 데피던지 해서 하루 세 끼를 쇠고기 미역국을 따뜻하게 드시는 게 제일 좋다. 그래서 천연 철분도 육류랑 그 이제 해조류 중에서 제일 좋은 천연 철분을 공급해 줄 수 있는 두 가지 먹거리를 이용하는 방법이고, 몸에 있는 이제 어혈도 빼주고 여러 가지 풍화 습기도 빼줄 수 있는 좋은 재료이기 때문에 출산하신 분들은 하루에 두 끼 내지 세 끼를 무조건 쇠고기 미역국을 드시는 게 산후풍 예방의 첫 번째 조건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내가 조금 부지런해서 지역에 있는 재래시장, 양념시장 가서 뭔가 전통 약재를 이용해서 내가 뭔가 해보고 싶다. 그러면 이용하실 수 있는 게 바로 사물탕입니다. 이 사물탕이라고 하는 것은 숙지황, 천궁, 당귀, 그리고 하나가 뭐냐? 숙지황, 천궁, 당귀, 작약, 요 네 가지가 네 가지 물건이라 그래서 사물탕인데요. 특히 이제 여성분들의 출산하고 이후에 생기게 되는 어혈 때문에 생기는 또 산후풍. 내가 밖에서 풍한습을 맞지 않더라도 스스로 몸에 어혈이 많게 되면 또 산후풍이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부적으로 생길 수 있는 어혈에 의한 산후풍, 밖에서 풍한습에 의해서 생길 수 있는 산후풍을 없애주는데 이 사물탕이 좋습니다. 그래서 사물탕 그러면 전국 약재시장에서는 모르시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구해서 차처럼 가볍게 드시거나, 이미 첫째를 낳아서 산후풍으로 고생하셔가지고 둘째를 출산하신 분이면 셀프로 하시기보다는 가까운 한의원을 이용을 해서 진맥한 이후에 처방을 제대로 받으셔서 또 산후풍을 예방하기 위해서 약 복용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산후풍 관련돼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특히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 날씨가 더운데 찬물 절대로 드시면 안 됩니다. 찬물. 아, 난초님 또 들어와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출산하시고서는 이제 난초님 말씀대로 정말 미역국을 3개월 내내, 그리고 이제 모유 수유를 하시는 분은 모유 수유 기간에 맞춰서 쇠고기 미역국을 같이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모유 수유를 3개월 한다, 뭐 1개월 한다 상관없이 일단 기본은 3개월 100일은 쇠고기 미역국을 드시고, 내가 만약에 모유 수유를 6개월 한다, 1년 한다 그러면 그 기간만큼 쇠고기 미역국을 드시는 게 모유 수유에도 좋고 회복에도 좋죠. 사실은 모유 수유가 요즘 이제 바쁜 세상에 사회생활 때문에 좀 어렵긴 한 건데요. 일단 산모의 회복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그리고 신생아의 어떤 발달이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뭐 6개월까지 모유 수유를 하면 좋지만 만만한 일은 아니죠. 아무튼 출산하시고 먹는 것도 찬물은 다 피하셔야 되고 생식도 드시면 안 됩니다. 출산하고 100일 이내에 생과일, 뭐 회 이런 것들도 속을 냉하게 만들고 이를 시리게 만들고, 출산하고 3개월 이내에 찬 것, 찬 음식, 생것 드셔가지고 한번 이가 시리면 풍치가 돼서 그것도 굉장히 오래 갑니다. 치과에서 신경치료에도 잘 낫지 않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출산하고 3개월은 정말 여러 가지를 다 조심하셔야 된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모유 수유하시는 분들이 갈수록 많이 없긴 한데, 모유 수유를 하고 계신데 첫째 때는 모유 수유가 잘 나왔는데 둘째 때 모유 수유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첫째 때 잘 나왔으면 둘째 때는 더 잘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일반적으로는 그렇죠. 그런데 둘째 때 더 안 나오는 경우가 특이하니까 문진을 해보면 인삼이랑 홍삼, 특히 이제 홍삼 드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꼭 이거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모유 수유할 때 인삼이랑 홍삼 같은 삼 종류는 모유를 말려버립니다. 그래서 잘 모르고 뭐 친정의 어머니나 시어머니가 출산하고 딸이 며느리가 고생한다고 체력 높아지라고 특히 이제 홍삼 또는 인삼 차로 챙겨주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모유 수유를 안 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모유 수유 하시는 분들은 단유, 모유를 끊어버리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히 일반적으로 우리가 단유, 그러니까 모유를 끊는 쪽으로 자연스럽게 유도하는 식품 중에 하나가 식혜죠. 그래서 출산하시고 난 이후에 모유 수유를 잘하다가 자연스럽게 단유시키기 위해서 식혜를 드시는데, 이럴 때 조금 더 빠르게 단유시키려면 이제 오히려 홍삼이랑 인삼이 득이 되겠죠. 그러나 반면 모유 수유를 꾸준히 하고 싶은 분들이 잘 모르시고 식혜나 또는 인삼, 홍삼을 드시게 된다면 단유의 원인이 되니까 조심하실 필요는 있겠다. 그리고 이제 임상적으로도 그렇고 데이터도 그렇고 모유 수유를 할 때 모유 수유를 제일 잘 도와줄 수 있는 먹거리 중에 하나는 족발입니다. 역시 족발. 그래서 장충동 족발을 비롯해서 족발을 잘 만드는 데 있죠. 그죠? 그런 족발을 굳이 새로 삶아가지고 하실 필요 없고 한국의 족발이 좋으니까 그런 거를 이제 전화 주문하셔가지고 이제 구입하시게 되면 차게 드시지는 마시고 조금 따뜻하게, 콜라겐이 조금 차게 먹어야 좀 질감도 좋고 그런 측면도 있지만 족발이 모유 수유를 촉진을 하는데 조금 따뜻하게 드실 것, 그렇게 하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산후풍에 대한 그 산모들에 대한 그 라이브를 이제 몇 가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일단 이제 산후풍은 말 그대로 원인이 풍이다. 풍 조심하자 설명드렸고요. 그 풍에도 자세히 보게 되면 그 풍의 세 가지 원인이 에어컨, 선풍기, 그 다음에 자연풍까지도 원인이 된다. 셋 다 조심하셔야 된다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꼭 이제 짧은 옷, 치마, 반바지 이런 것들은 피하시고 긴팔, 긴 바지, 그리고 얇게 하나 더 챙길 수 있는 겉옷 이런 거 있으셔서 대중교통에서 찬바람에 몸이 상하지 않도록 주의하실 필요가 이제 있겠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이제 드리고요. 풍을 또 자세히 보게 되면 이 산후에는 풍, 한, 습 세 가지에 의해서 몸이 상한다. 풍은 앞에 말씀드렸던 말 그대로 풍인데 풍에만 상하면 여기저기 아프다, 여기저기 시리다 이런 표현을 쓰시고요. 한, 냉기에 의해서 또 추가적으로 상하게 되면 뼈까지 차다, 뼈까지 이가 시리다, 이런 표현은 몸이 너무 으실으실 춥다 이런 표현을 한에 의해서 상하신 분들이 표현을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습에 의해서 몸이 상하신 분들은 몸이 전반적으로 다 무겁게 되거든요. 그래서 안색이 검어지고 몸이 무겁게 됩니다. 그래서 풍, 한, 습 어느 것 하나도 출산하고 난 이후에 몸에 들어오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출산하고 모유 수유를 하든 안 하든 상관없이 쇠고기 미역국 3개월은 꼭 기억을 하시고 모유 수유 하시는 분들은 모유 수유 기간 내내 쇠고기 미역국을 유지하셔야 된다. 중간에 쇠고기 대신에 뭐 백합이랑 뭐 여러 가지 또 황태 뭐 이렇게 바꿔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이제 출산하시고 약간 체기가 있는 분들은 쇠고기도 그렇지만 중간에 이제 한 번씩 황태 넣어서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유수유를 이제 촉진하는 목적에서는 돼지 족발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고, 단유 목적으로는 식혜, 인삼, 홍삼 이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희 한의원에 이제 5월, 6월, 특히 이제 6월 달에 뭐 산후풍으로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오늘 설명드렸던 거 다시 한번 이제 영상으로 남겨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이제 출산을 했을 때는 산후조리 기간이 3개월이지만 어쩔 수 없이 이제 유산이 됐더라도 유산도 산후조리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약 개념에서는 출산을 하고 난 출산은 대산이라 클대자를 써서 대산이라 그러고 3개월 정도의 산후조리 기간이 필요하다 그러고요. 그 전에 3, 4개월 이내 유산을 하게 되면 유산은 적을 소자를 써서 소산이라 그래서 마찬가지로 산후조리를 해야 됩니다. 한 달 정도. 그래서 출산했을 때만 산후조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유산이 있더라도 산후조리는 한 달을 해야 된다라고 기억을 하셔가지고 제가 앞에 설명드렸던 산후풍, 산후조리 내용을 유산 시에도 똑같이 적용을 하셔가지고 한 달 정도는 유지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또 영상 또 1시간 당겨서 라이브 방송을 드렸는데요. 또 들어와 주신 난초님 감사드리고요. 또 실시간 접속해 주시는 또 다섯 분들 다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한호의 라이브 방송은 매주 수요일 날 8시에 있을 예정이고요. 8시부터 뭐 30분에서 1시간 정도 있을 예정입니다. 오늘은 조금 이제 일정 때문에 조금 이제 당겨서 라이브 방송을 했고요. 다음 주에도 또 한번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